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랑 함께 장 마감 이후에 보실 종목 바로 서울옥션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 내지는 제 영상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드리고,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도록 또 주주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보시는 서울옥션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다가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 실렸잖아요. 전일 대비 21.39% 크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시간에서 소폭 상승하는 가운데 8,250억 최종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실 그동안 좀 잠잠했었던 이 서울옥션 주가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면서 오늘 크게 급등 나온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동안 좀 여러분 불발됐었던 토큰 증권 STO 입법화가 다시 한번 재시동이 걸렸습니다. 자, 22대 국회 발의가 됐는데 지금 국내와 함께 글로벌 토큰 증권 시장 진출도 진행할 방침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지금 국내에 국한된 타 STO 발행 기업과는 달리 다수의 해외 파트너사를 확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STO 토큰 증권 유통 관련 추가 파트너십까지 이미 논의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이 자회사죠. 서울옥션 블루를 통해서 이 토큰 증권 시장에 도전장을 내고 있고, 여기에 특히 미술품 조각 투자 앱, 이 소트를 운영 중에 서울옥션 블루라는 거죠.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내일도 오른다는 겁니다. 특히 지금 미국장 블록체인만 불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주가는 보다 여러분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내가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까요? 믿고 추매를 해볼까요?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십니다. 내가 팔면 오르고 또 내가 사면 내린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여러분 결국 정보는요, 타이밍 싸움이라고 봐도 되는 거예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다시 한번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나온 시점에서 지금 보셔야 대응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서울옥션께서 좀 빠르게 급하게 준비 중인 건입니다. 나름 예정되어 있으니까 준비하실 필요가 있겠고, 이렇게요. 당장 이번 주부터 내가 어떻게 사고 팔아야 되는지 감이 안 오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요. 일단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급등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여러분 저랑 함께 차근차근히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의 차트의 흐름은 다분히 세력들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보다 앞으로 주가가 올라가느냐 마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었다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확실하게 강력한 재료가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서울옥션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010-4984-1710으로요. 자, 서울옥션에 서옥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흔들리지 않은 정보를 공유하고 갈 텐데, 특히 영상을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한 발 빠른 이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피드백도 받아보셔서 여러분 모두가 더 현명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서울옥션이 주가 급등하는 배경이 뭐다? 22대 국회에서 발의가 됐습니다. 뭐요? 이 토큰 증권 입법화가 제시동에 걸린 겁니다. 자, 이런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는 흐름이고요. 자, 이 흐름이 과연 위를 향해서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자, 이와 맞물리면서 지금 서울옥션이 서울옥션 블루와 토큰 증권 해외 진출도 함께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옥션 지금 블루가 특히 국내에 이어서 글로벌 차원에서 STO 토큰 증권 시장 진출에 나선다는 거. 특히 싱가포르 등의 해외 현지 파트너사와 협력으로 STO 유통 네트워크 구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특히 서울옥션 블루가 정부의 STO 이 법제화에 맞춰서 STO 사업을 현재 계속적으로 가속화하고 있고요. 특히 STO 발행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지금 다수의 국내외 전통 금융기관과 제휴를 또한 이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금융기관 파트너십을 확대하면서 STO 발행과 관련된 플랫폼 또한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표적으로 뭐 싱가포르라든지 또 아부다비, 두바이 등 이런 현지 STO 토큰 증권 기업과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차원에서의 STO 유통망 또한 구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 확실한 정보가 필요하죠. 깜짝 지금 이슈가 나와줬기 때문에. 그럼 이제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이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유지될지 떨어질지 부분입니다. 특히나 지금 추가적인 이슈가 나와준다면 언제 어느 순간 터질지가 중요한 관건이겠는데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요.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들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자, 예측이나 감이 아닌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여러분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오늘 크게 장대 양봉 나온 이후로 과연 주가 흐름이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중요한 것보다 올라간다는 거죠. 자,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그냥 놔두지 않겠죠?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이렇게 재료가 대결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수급이 몰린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좀 빠르게 여러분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기도 하는 거고요. 아시겠죠? 자, 서울옥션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문자로 서옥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보내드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선택과 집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자, 자칫 잘못하면 흔들릴 수 있거든요. 왜요? 세력들이 흔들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제가 확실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끝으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기 위해서 제가 주주 소통방 현재 개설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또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시고요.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